안녕하세요, 선민입니다. 보시다시피 머리가 엉망이기 때문에 미용실에 왔어요.
이건 탈색했습니다.
저 수많은 염색 샘플들을 보면 볼수록 모르겠다, 그냥 예쁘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바이올렛이 나서
제가 오늘 할 머리는 겨울을 맞이해서 좀 어두운 색깔인데요. 약간 바이올렛빛이 나는 다크브라운 색을 하려고 해요. 우리나라 미용실 참 좋아요. 차에, 과자에. 전 저 커피 맛 나는 과자가 그렇게 좋아요. 미용실에서만 먹는 과자예요, 저거. <laughs>
앞에 필름 붙이시는 거 괜찮으세요?
저 스텝 언니가 진짜 굉장히 센스 있으시더라고요.
그건 조금 지워주세요. 눈썹 그리시는 거 가져오시죠.
아니요.
아이브로우 챙겨 오셨냐고까지 <laughs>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염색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지.
대표님 노래 사랑해요.
누가요?
여기 다른 미용사 스태프분 한 분이 제 구독자래요. 저기 저 지나가시는 저분.
웃으면서 지나다니지 마시고요. 저 친구 딱 그 표정이 있거든요. 말하고 싶은데 지나가면서 씩 웃으면서 가면 그 표정이 이쪽으로 오세요.
계속 주위를 서성거리시더라고요.
얼굴이 엄청 빨개.
너무 귀여우셔.
부끄러워서 빨갛지? 그러게요.
팝송을 엄청 좋아하나 봐요.
저희 매장하고 클럽에
진짜요? 그래서 내가 어쩐지 그때 왔을 때 노래를 계속 듣는데 계속 제가 막 소개한 노래 중에 나오거나 제가 너무, 너무 좋아하는 노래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원장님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 제 멜론 드셔놨다니까요.
<laughs> 그래서 미용실에서 무슨 이런 노래를 들으지? 약간 그때 그 생각을 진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따라 불렀잖아요. 선곡이 굉장히 좋아요, 저 친구.
얼굴 빨개졌어.
<laughs>
저렇게 저의 자랑스러운 미용 스텝 구독자님처럼
칭찬해서 빨개졌어.
이 노래도 진짜 그때
여러분들도 각지에서 음악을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노래 되게 잘 튼다 이러고. 팝?
인터뷰 같은 거 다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쵸.
제 원디렉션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저희는 저 후에도 원디렉션 얘기부터 <laughs> 별 얘기를
김동현 유튜브 들어가서 찾아봤어요.
아, 진짜요?
다 한 것 같아요.
똑같은 노래.
과자 떨어지자마자 또 리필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저 차도 리필해 주시고 <laughs> 따뜻한 거를 다시 갖다 주시겠다고. 아, 저 미용사분 정말 센스가 막 터져요, 정말. 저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잡지도 진짜 미용실에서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웃긴 게 꼭 잡지를 보다 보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머리와 전혀 다른 또 다른 예쁜 머리를 발견하게 되지 않나요? <laughs> 항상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 머리도 예쁜데? 아, 이 머리, 이런 머리 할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예쁜 머리를 꼭 발견한다? 이미 늦었어. 이 컬러들이 무의식을 자극한대요, 여러분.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찍었어요. 유용해 보여서. <laughs> 그리고 잡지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장이죠. <laughs> 이런 거 나오면 막 못 보겠다? <laughs> 곁눈질로 보잖아요. <laughs> 궁금하다. 좀 읽고 싶은데? <laughs> 영상 안에 담아서 지금 읽어봅니다. <laughs>
없는 것 같아서요. 이렇게 있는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선생님.
원장님이 머리를 자르시는데 저 뒤에 미용사 스텝 언니랑 저랑 계속 눈짓으로 <laughs> 무언의 의견을 주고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스텝 언니 정말 너무 좋았어요. 제가 앞머리 숱이 워낙 없어가지고 원장님께서 난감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정말 뒤에서 모든 머리를 끌어다 써야 되는 그런 지경이랄까? <laughs> 원장님의 도전이었어요. 저의 숨은 앞머리 찾기, 앞머리 만들어주기. 이렇게 앞머리까지 다 완성됐습니다. 괜찮죠? 느낌 있죠? 분위기 있죠? 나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정말. 너무 괜찮지 않아요? 진짜 다크 브라운이면서 살짝살짝씩 묘한 보랏빛이 돌아요.
머리 색깔 완전 예쁘다.
원래 그러지 않나요? 원래 미용실에서보다 밖에 나와서 거울을 미친 듯이 보는 것 같아요. 지하철 거울로 보고, 버스에서 또 보고, 집 앞에서도 보고.
보면 볼수록 너무 마음에 들었어. 진짜 괜찮죠? 진짜. 바이올렛 다크브라운. 몰라 이런 색깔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내가 지어봤어요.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색을 다시 보여드리려고 셀카봉을 가지고 나왔어요. 자연광에서의 머리 색깔. 저게 실제 머리 색깔하고 가장 가까운 색깔이에요. 오묘하면서 예쁘죠? 예쁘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햇볕에서는 좀 더 붉은기가 더 많이 보여요. 그늘에서는 그 살짝 보랏빛 나는 다크 브라운이 탁 보이고. 아, 너무 마음에 드네 진짜. 여러분도 겨울맞이해서 머리 스타일 어떻게 바꿀까 생각하시고 계시나요? 저는 머리 염색 하나 했는데 약간 겨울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안녕!
I cannot even begin to explain the way that you fucking with my brain. Subtle hints that I'm throwing your way only show me all the more oblivious you can be. Oh.